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이 요한계시록 2장은 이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하나하나 거론하면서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칭찬하기도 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는 에베소 교회죠. 1절부터 7절까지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면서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그렇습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다. 일곱 별. 야, 교회 일꾼들이죠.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을 붙잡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교회 일꾼들을 붙잡고 계십니다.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 그랬죠. 1장 맨 마지막 20절 끝에 촛대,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하늘에 계시지만은 하늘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 지상에 있는 교회, 그 교회 가운데 거니시는 분이십니다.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자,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한 일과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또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고 거짓 사도를 밝혀낸 것도 알고 있다. 너는 참고 내 이름을 위해 고난을 견디고 낙심한 것이 없다. 칭찬합니다. 먼저 칭찬을 해요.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는데 뭘 칭찬하느냐? 해야 할 일을 부지런히 한 거에 대해서 이 부지런한 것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환난과 고통을 잘 견뎌낸 것을 인내하고 또 견딘 것을 칭찬합니다. 내 인내를 알고 그랬잖아요. 인내를 알고. 그 다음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 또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칭찬입니다. 게으르지 않은 것, 부지런한 것, 열심을 가지고 해야 할 일들을 잘 하고 있는 것을 칭찬하고, 또 잘 견디고 고통과 환난을 이겨낸 것, 잘했다, 박수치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을, 거짓된 자들을 밝혀낸 것, 진리가 확고했던 교회죠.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는 사도 요한이 목회하던 그런 교회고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목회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나무랄 것 없는 정말 훌륭한 믿음을 가진 그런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러나 책망합니다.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 맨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의 그 뜨거웠던 그 사랑, 그 열정, 그것을 버렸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너희의 그 뜨거운 열정과 사랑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 열정을 잘 간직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회개하고 처음 하던 일을 하지 않으면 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니골라당을 미워한 것은 잘한 일이다. 니골라당, 이단입니다. 그때 당시 이단이에요. 이 잘못된 이 니골라당을 미워한 것, 그들의 행위를 미워한 것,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잘했다. 진리가 분명했어요. 거짓된 사도들, 니골라당, 이단들, 이 잘못된 사상들은 잘 걸러내서 그들을 내보내고 그들을 치리한 것은 너무나 잘했다. 그러나 사랑이 없었다. 처음 사랑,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으로 형제자매를 사랑했던 그 뜨거운 열정과 사랑은 사라지고 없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없는 자는 없죠. 다 귀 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이 사도 요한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할 것이다. 그리스도를 향한 처음 사랑의 열정을 잘 간직하는 자, 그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진리와 사랑이 동시에 있어야 됩니다. 마치 새 두 날개와 같이 진리를 분별하는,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이 진리가 있어야 됩니다. 진리. 그리고 진리뿐만 아니라 사랑이 있어야죠. 진리만 있는 교회는 냉랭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버가모 교회 같은 경우 나오지만은 진리는 없고 사랑만 있는 교회, 뭐가 뭔지 분별력이 없습니다. 이단에 휩쓸리기가 쉽죠. 에베소 교회는 진리는 있었지만은 사랑을 저버렸다. 사랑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다음에 8절부터 이제 11절까지는 서머나 교회죠. 이 서머나 교회 이름도 참 부드럽고 아름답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가장 아름다운 항구 도시였다고 그래요. 굉장히 환난과 핍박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부요했다고 말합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알파 오메가 얘기하죠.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부요한 자다. 많은 환난을 당하고 궁핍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고 따돌림을 당하고 뭐 직장에서도 내쫓기고 그리 가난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사실은 네가 부요한 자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이 여기서 가장 또 유명한 말씀이죠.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그렇습니다. 지금도 박해를 받고 있지만은 장차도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마귀가 너희를 넘어뜨리라고 몇 사람을 옥에 집어넣어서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순교를 당하더라도 충성하게 되면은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기는 사람은, 그렇게 죽도록 충성하는 자는 둘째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은 환난 중에도 인내하며 충성하는 자는 영생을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사망이라는 것, 우리가 육신이 한번 죽는 것 첫째 사망입니다. 그러나 둘째 사망, 부활 이후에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 이것은 첫째 사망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아주 끔찍한 상황입니다. 그런 것은 면하게 될 것이다. 말로도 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영원한 죽음은 면케될 것이다. 충성스러운 종들에게 이런 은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절부터 17절은 이제 버가모 교회죠. 날카로운 양날 가진 그분이 말씀하신다. 좌우에 날이 선 아주 날카로운 검을 가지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네가 거주하는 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지만 너희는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사탄의 왕좌가 있는 것이다. 사탄의 왕좌라고 하는 곳은 황제를 숭배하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버가모라는 지역에는 황제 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황제 숭배가 번성하던 곳이었지만은 너희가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다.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는요, 순교자가 많이 나온 그런 교회입니다. 대단한 교회죠.
자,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들을 책망합니다. 14절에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발람의 교훈을 지키지 않는 자들도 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다. 그리고 행음하게 하였다. 우상 숭배하고 간음하게 했던 그 발람의 죄에 빠지고 말았다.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아까 앞에 에베소 교회는 어땠어요? 니골라당을 쫓아냈습니다. 니골라당을 미워했어요. 그런데 이 버가모 교회는 거꾸로 이제 진리가 없는 거예요. 순교자의 어떤 그런 뜨거운 열정은 있는데 순교자가 나올 만큼 그런 대단한 교회였지만은 진리가 없다 보니까 니골라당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 안에 순교자와 우상숭배자가 동시에 있는 참 아이러니한 그런 교회가 바로 버가모 교회다. 잘못된 교훈을 쫓아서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있었다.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입에서 나오는 칼을 가지고 그들과 싸우겠다. 예수님이 입에서 막 칼이 나오는 아우 무시무시한 그런 분은 아니죠. 양날 가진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좌우의 날선 검, 하나님 말씀이 나온다는 거죠. 이기는 사람은 만나와 흰 돌을 주겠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열정은 있어서 순교자까지 나오지만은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거짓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 그들이 그것을 잘 지키면, 그러니까 뜨거운 열정을 가지기도 하지만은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된다면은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흰 돌을 주겠다. 흰 돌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 나오는 그 재판을 할 때 승리자에게, 재판에서 이기는 자에게 주는 돌이 바로 흰 돌이거든요. 그러니까 승리를 주겠다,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18절부터 29절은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입니다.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놋쇠 같은 이가 하나님의 아들이 말한다. 여기도 역시 칭찬과 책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19절은 칭찬이죠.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칭찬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책망할 일이 있습니다. 자칭 선지자라 하고 하는 이세벨 이 여자를 용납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미혹에 빠져서 우상 숭배하고 행음하는 그런 잘못을 또 저질렀습니다. 회개하지도 않고 큰 환난을 면치 못할 것이다. 22절 끝에 그렇죠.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반면에 그들에게 물들지 않는 자들을 칭찬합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혜 베푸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를 내버려 두지 말라는 얘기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키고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같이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고 참과 거짓을 구분할 줄 아는 진리와 그리고 뜨거운 열정, 사랑을 가지라는 이 얘기입니다. 환난의 시대에, 핍박의 시대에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라는 소망과 위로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대에는 이런 환난이나 핍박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들이 있죠. 그 유혹을 물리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고 용기를 가지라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진리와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